딴딴딴. 안녕하세요, 비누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제가 저번에 파인애플 피자 싫다고 했는데 피자를 주제로 한 게임이 있다 해서 들고 왔습니다. 시청 전에 다들 좋아요 안 누르면 뜨거운 파인애플 입안에 넣어드립니다. 구독까지 부탁드리면서 게임 스타트. 뭐야 이게, 정신 나간 것 같은데? 사람들이 다 즐거워하고 있어. 아이고 강강술. 아니 뭐 할 수 있는 게 좌클릭도 앉았다 일어났다, 컨트롤도 앉았다 일어났다, 점프도 <laughs> 앉았다 일어났다. 뭐야 이게. Step inside the circle. 야씨, 발목에 막 어? 이거 목욕탕 열쇠 아니야? 너 찜질방에서는 옷 좀 입고 다녀야지. 계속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간다. 어? 야 거북아, 야 반갑다. 백 미터 가고 있는 거야? 야, 열심히 가라. 야 드디어 무슨 마을을 도착한 것 같은데? 새들한테 먹이를 주고 계시는구만. 뭐 하는 거야 너네? 야, 재배 안 하고 춤추고 놀고 있고 막걸리 먹어가지고 지금 정신 나갔어 지금. 새참을 좀 적당히 줘야. 아니 그래서 이거 목적이 뭔데? 어 요트다. 어 이거 리... 요, 오! 잘하는데? 나도 지금 정신세계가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. 어 올라가는 길 있다. 용암? 아 나보고 일로 올라. 약간 신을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? 갈 수 있어? 어? 뭐야? 야, 난 용암에 죽지 않는 몸이야? 야, 야! 어떡해! 어, 어떡해, 어떡해! 어, 어, 조졌다! 얘들아, 도망가! 야, 미안! 아! 어, 너무 충격적인데? 야, 야, 빨리 도망가! 가자, 가자, 얘들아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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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기 있으면 안 돼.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. 가자, 가자. 일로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아, 얘 못 왔어. 어떡해. 아, 수염이 존나. 아, 야, 좀, 얘 좀, 야, 좀 기다려봐. 쟤, 야, 쟤 상어! 야! 어, 뭐야? 돌이 왜 날라와? 왜 우리한테? 왜, 왜? 야! 아, 화산 폭발. 와. 와. 그러면 다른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건데? 처음 봤는데 너무 충격적이다. 나 진짜 멘탈 나갈 뻔했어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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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새들이 난리나. 장난 아니다 이거. 너무 리얼해서 내가 지금 할 말이 없네. 야 거북아. 어, 야, 저, 저 새끼 봐라. 어? 오! 레전드! 야, 야! 새들이 살려주는데? 일로 가면 길이 없는데? 어, 야! 야! 아! 으! 으! 여기도 가. 클리프? 어떻게? 너 가능해? 어? 오, 얘들아! 레전드다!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Nice, nice, nice. 이제 내가 내려가야겠다. 어떡해. 아! 한 번에 죽었지. 야, 야, 이까지 이제 오면 어떡해. 껴갖고 죽는 거야? 아! 으! 어! 야! 아! 저만 이런 거 할게요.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.